안녕하세요. 실속 있는 부동산 정보를 알려드리는 티파니부동산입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은 2026년 2월 25일부터 입주를 앞두고 있어서 현재 전월세 매물이 최대로 등록되어 있는 공급 정점의 시기인 검단호수공원역 호반써밋과 2026년 4월 23일부터 입주를 시작하기에 매물 등록 초기 단계인 신검단중앙역 디에트르더에듀의 전월세 수량 변화 및 전세 시세 흐름을 2026년 2월 10일 현재 기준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검단호수공원역 호반써밋의 전월세 수량 내용을 보시면 1월 30일 기준으로 전세 66건, 월세 53건, 총 119건으로 세대수 대비 13.9%였으며 2월 10일 기준으로 전세 57건, 월세 55건, 총 112건으로 세대수 대비 13.1%로 1월 30일 대비 0.8% 감소하였습니다. 전세가의 경우 1월 30일 대비 중층 이상의 최저호가는 조금 하락하였으며 평균 호가는 조금 상승하였고 최저호가는 변동이 없습니다. 전월세 매물의 추세는 다른 입주장 아파트들과 마찬가지로 사전점검이 마무리되고 전월세 매물들은 최대치로 등록된 상태이며 저가의 매물들부터 순차적으로 계약이 진행되고 있고 매물 수량은 조금씩 감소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입주 시작일인 2026년 2월 25일 이후에 이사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뒤로 늦추지 마시고 지금 저렴한 전세 매물을 잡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전월세 매물 품귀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현재의 부동산 시장 상황을 고려해보면 시간이 갈수록 저가의 매물들은 사라지게 되고 고가의 매물들만 남을 것입니다. 전세가의 추세는 거래가 활발하지 않다 보니 1월 30일 대비 중층 이상의 최저호가는 2.7억으로 조금 하락하였으며 평균 호가는 3.3억으로 상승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4월 23일부터 입주를 시작하는 신검단중앙역 디에트르더에듀의 전월세 수량을 보시면 59 타입의 경우 2월 10일 기준으로 전세 16건, 월세 10건, 총 26건으로 세대수 대비 4.8%입니다. 84 타입의 경우 2월 10일 기준으로 전세 9건, 월세 8건, 총 17건으로 세대수 대비 7.1%입니다. 2월 10일 기준의 호가들을 보시면 59 타입의 경우 최저호가는 2.5억이며 중층 이상의 최저호가는 2.7억, 평균 호가는 2.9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84 타입의 경우 최저호가는 3억이며 중층 이상의 최저호가도 3억이고 평균 호가는 3.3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월세의 시세 현황을 보시면 59 타입의 경우 보증금 3천에서 5천만원 기준이며 월 임차료는 110에서 120 정도에서 형성되고 있습니다. 84 타입의 경우는 보증금 3천에서 5천만원 기준이며 월 임차료는 130에서 160까지의 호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검단호수공원역 호반써밋과 신검단중앙역 디에트르더에듀 이렇게 두 개 아파트 단지의 전월세 수량 및 호가 변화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외에도 검단 신도시 모든 아파트의 매매 또는 전월세 매물 접수를 원하시거나 입주를 하고자 전월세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저희 티파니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본 영상 관련하여 궁금하신 사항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기록되어 있는 티파니 부동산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티파니 부동산이었습니다.